대전과 금산의 경계인 만인산 봉수래미골은 대전천의 발원지인데요. 대전천 발원제 소식 조재석 시민기자가 전해드립니다.
대전광역시 동구 하수동 상류의 만인산은 대전과 충남 금산을 경계로 하는 산인데요. 만인산 자연휴양림이 있어 대전 시민들이 많이 찾는 곳입니다. 만인산 남쪽 산자락엔 태조 이성계의 태실이 있어 태봉산이라 부르기도 합니다. 만인산 휴게소 오른쪽 봉수래미골을 십여 분 오르다 보면 대전천 발원지인 봉수샘이 있습니다. 이 산 정상에 봉화를 올렸던 봉수대가 있어 봉화를 들고 오르던 골짜기라서 봉수래미골이라 붙여진 이름입니다. 대전의 중심이었던 대전천의 발원지를 관리하고 깨끗한 환경을 만들어 온 지역 주민들이 만인산 환경지킴이로 활동하며 대전천 발원제 행사를 이어오고 있습니다.
지역사회에 살면서 어, 이렇게 좋은 환경을 지키고 어, 자연을 아끼는 일들에 앞장서주셨는데 그런 결실들이 많이 나타난 것 같습니다. 시민들로부터 만인산이 많이 사랑받고 또 주말에는 만인산에 정말 많은 분들이 와서 여가도 즐기고 또 등산도 하고 가족들하고 그러시는데, 그래서 사실 유량이 좀 부족합니다. 부족한데 대청호 물을 대전천 최상류로 끌어올려서 대전천을 아주 깨끗하게 사계절 물이 일정 수위가 항상 있도록 하는 사업을 지금 거의 구상을 했고 조만간 해서 시행을 할까 그렇습니다.
대전천 발원제 기념 행사에 이어서 발원제를 봉행하는데요. 박희조 동구청장의 초헌과 양동길 동구문화원장의 고축으로 진행됩니다.
물은 생명의 근원이며 지혜의 보고입니다. 굽이굽이 흘러 우리 대전과 국가민족, 온 인류를 아우르는 삶의 원천이 되어주소서.
행사에 참석한 많은 분들이 발원제의 봉헌에 동참하는데요. 봉수샘 맑은 물에 감사하며 천지신령께 대전 시민들의 안녕을 기원합니다.
예, 오늘 대전천 발원제를 축하합니다. 어, 그리고 이곳 어, 대전천을 비롯해서 대전의 삼 대 하천을 맑게 하려는 어, 많은 환경운동가들의 그동안의 노고에 감사드리고, 어, 구청장으로서 우리 시민들의 가깝게 즐길 수 있고 찾는 그런 공간으로서 우리 대전의 대전천과 그리고 대동천을 정말 청계천 수준으로 맑게 만드는 노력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만인산 환경지킴이 활동은 기관의 지원 없이 회원들이 십시일반 활동비를 마련하여 봉사활동을 펼쳐오고 있었습니다.
뭐 먹은 거, 커피 먹은 거라든가 뭐 쓰레기라든가 가지고 오신 거는 쓰레기들은 갖다가 집에다 버렸으면 좋겠어요. 네.
만길이나 되는 높은 만인산. 만인산 남쪽으로 흐르는 물은 유등천에 합류되고 북쪽으로 흐르는 물은 대전천을 이루며 한밭을 기름지게 합니다. 만인산에서 굽이굽이 뻗어나간 신령스런 줄령들이 넉넉한 품으로 대전을 품고 있는 고마운 산입니다. 그 고마움을 알리는 대전천 발원제가 시민들의 축제로 승화되어 물의 고마움을 깨닫고 깨끗한 자연환경을 만드는 데 동참하도록 하는 산교육장이 되길 기대해 봅니다.
근원이며 지혜의 보고입니다. 굽이 굽이 흘러 우리 대전과 국가민족, 온 인류를 아우르는 삶의 원천이 되어 앞으로도 변함없이 그를 아름다운 대전.
씨엠비 시민기자 조재석입니다.